자, 오늘 어, 유월 이일이죠. 음, 시황 말씀, 마감 시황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부채 한도 협상 상하원 다 통과했다는 뉴스가 전해지면서 아시아 시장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여줬고, 우리 시장도 전반적으로 상승을 보였습니다. 코스피 일 점 이오, 코스닥 영 점 오. 확실히 외인이 주도하는 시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코스피가 조금 더 강한 흐름들을 보여줬고, 어, 불확실성이 이제 없어졌다고 보고 있는데, 일단은 뭐 이제 바이든 대통령 서명만 하면 되는데, 어쨌든 매카시 의장하고 협의한 부분이니까 본인이 서명하겠죠. 특히 외인 수급이 현물에서 삼천칠백억, 현물에, 선물에서 사천구백억, 현물 삼천칠백억, 선물 사천구백억이니까 대략 팔천 정도 들어왔, 팔천이 넘게 들어왔다는 얘기고, 시장 자체를 좀 매수하는 모습인데, 특히 어, 삼성전자를 사랑하는 외국인들의 삼성전자 사랑은 정말 끝이 없다. 오늘도 천칠백육십이억을, 어, 매수를 하면서 총 매수, 현물 매수 금액의 절반을, 어, 삼성전자를 또 매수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종목 뭐 이천 한 사오백 개 되는데 그중에 삼성전자만 계속 매수를 하고 있, 있는 거거든요. 어, 뭐 다른 종목들도 수급이 들어가는 종목들이 물론 있겠죠. 나머지 절반으로. 어, 그만큼 한편으로 생각하면 정말 살 종목이 없는 것일 수도 있을 거다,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지금 십오 개월 연속 무역 적자가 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우리나라 경기가 지금 좋지는 않죠. 실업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지디피나 경제 성장률도 지금 떨어지고 있고, 최근에 발표된 아이엠에프나 케이디아이, 그리고 좀 최근에 정부에서도 지금 조정치를 내려고 하는데, 선진국들은 지금 경제 성장률을, 어, 상향하는데 반면, 상향하는 반면에 우리나라는 지금 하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지금 매수를 하기가 좀 부담스러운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행인 거는 그, 어, 어쨌든 간 삼 점 매수를 많이 했는데 시장이 삼 점만 가지, 가는 게 아니고, 예전에 제일, 제가 지금 제일 두려워하는 거는, 어, 저도 회원님들이 계시니까, 어, 시장이 삼 점만 가면 안 되거든요. 그럼 나머지 종목도 싹 죽는 경우도 있어요. 옛날에 삼, 그 삼 점만 가던 시장, 어, 바, 바이오, 아, 반도체, 어, 슈퍼사이클 장이 그랬었, 그랬었는데, 어, 요즘 그러지는 않는 장이고, 오늘 같은 경우 보면은 삼성전자 일 점 팔삼, 엘지, 엘지 엔솔 영 점 육팔, 하이닉스 보합 정도, 삼바 영 점 삼팔 하락이었고, 엘지화학이 좀 튀었는데 사 점 구오, 그 외엔 대부분 뭐 삼성 에스디아이 영 점 구구 퍼센트, 현대차 영, 어, 일 점 영일 퍼센트, 기아차 일 점 일구 퍼센트, 네이버 영 점 이오, 뭐 이 정도 쭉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어떤 특정 섹터가 확 튀는 게 아니고, 지금 이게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게 정말 숫자가 정확하게 보이진 않겠지만은, 어, 시-, 제가 쓰는 화면의 한 칸을 차지하고 있는 시가총액 상입니다. 백 종목 쭉 다 들어가 있는 건데, 왼쪽이 코스피고 오른쪽이 코스닥입니다. 대충 이제 숫자는 정확하게 안 보이시더라도 느낌적 느낌이 이제 코스피가 좀 더 빨간색이 많고 코스닥이 좀 더 파란색이 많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에코프로 비엠이 이 점 이 퍼센트 상승, 에코프로 영 점 팔구 퍼센트, 헬스케어 보합, 엘엔에프 영 점 삼팔 퍼센트 상승, 에이치엘비 영 점 오삼 퍼센트 상승, 제이와이피 일 점 일 퍼센트 상승, 셀트리온 헬스케어, 아, 셀트리온 제약 영 점 이삼 퍼센트 하락. 대부분 크게 튀진 않고 전반적으로 어, 양호하게 상, 시장을 상승하는 정도. 그러니까 어떤 종목이나 특정 섹터가 튀면은 그때부터 되게 소위가 시작되거든요. 최근에 반도체가 튀면서 한 일주일 튀었잖아요. 그러면서 다른 종목들이나 섹터들이 못 가는데 오늘 같은 장세는 전반적으로 올라오는 장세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일 점 일 퍼센트에서 한 이 퍼센트대 어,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 그 전반적으로 상승을 하다 보니까 시장 자체는 좀 강하게 보이는 모습들이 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별적인 약재 있는 것들은 좀 빠지고 휴젤이나 뭐 어, 같은 경우는 사 퍼센트 넘게 빠졌네요. 그런 종목들도 있고 또 개중에서 좀, 조금 더 튀는 종목들도 있고 한데 전반적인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시장 전체 온기가 도는 모습은 긍정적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반도체 특징적인 거는 오늘 음, 코스피 음, 이건 빼고요. 코스닥 중에 보시면 아이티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소프트, 어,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반도체 쪽이 오늘 전반적인 하락 추세였습니다. 반도, 코스닥입니다. 어, 최근에 반도체가 이제 엔비디아 힘으로 많이 올라왔는데 삼 전 정도는 외국인이 워낙에 매수를 해주니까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모습이지만 반도체나 아이티는 한번 강한 시세를 준 다음에 추가적인 매수세가 있는 경우가 있, 있지 않고 아직도 경기 침체 우려가 있으니까 좀 조정을 주고 이제 다시 한번 어, 갈 가능성들이 있지 않은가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종목에 따라갔다가 기가 막히게 상, 상상은 하죠. 지금 십만 원인데 혹은 지금 오만 원인데 이게 칠만 원까지 가니까 샀다가 가는 걸 보고 기가 막히게 사가지고 한 칠만 원에 딱 팔았으면 그래도 몇 프로 남았을 텐데 이런 생각은 하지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어, 생각보다 더 가는 경우도 있고 생각보다 못 가는 경우도 있고 조정 줄 때 빠르게 조정을 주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어, 항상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죠. 바닥권에서 지금 거의 뭐 어, 일 년 넘게 외국인들이 담고 있다가 이제 좀 움직이는 것들이거든요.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매집 구간이 좀 들어갔다가 움직일 때 오히려 빠져나올 궁리를 하는 게 맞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고, 어쨌든 간 시장이 전반적으로 상승 추세를 보여준다는 것 자체는 분명히 긍정적이라고 보고 있고, 이천육백 대를 다시 회복을 했는데 어, 이 장기 이평선 여기만 제대로 돌파를 해주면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돌파해주고 이 자리에서 한번 눌림목이 주, 눌림목을 주게 된다면은 어, 추세적인 상승 레벨업을 할 수 있는 어, 구간이기 때문에 어, 이번에 돌파를 하는지 여부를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의 전반적인 온기가 있다는 거 중요한데 문제는 개인들이 지금 버티지를 못합니다. 보시면 지금 한 달 동안 개인들의 누적 순매수가 어, 오월 일일부터 누적 순매수로 따지면은 지금 개인들이 사조 사천억 던졌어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버티는 것조차도 지금 조금 힘들어하고 있는 모습이다. 어, 오월 장이 이렇게 사실 좋은 장은 아니었어요. 뭐 반도체가 좀 움직이긴 했지만 갑자기 엔비디아 실적이 나오면서 움직였기 때문에 따라가기도 좀 힘들었고, 한데 사조 사천억 원을 던졌다는 얘기는 그만큼 어, 시장에서 이제 털려나가신 분들이 많다는 얘기겠죠. 그만큼을 외국인들이 사조 육천억을 사면서 매수를 해줬습니다. 대부분 삼성전자의 물량들을 아마 개인들이 던진 게 여기서 반 이상이 될 것이고, 반 이상은 또 외국인들이 받은 물량에서 판, 어, 반 이상은 삼성전자겠죠. 어, 개인들이 예전에 구만 전자, 팔만 전자 됐을 때 샀던 물량들, 어, 물도 많이 타셨을 텐데 요즘 반등을 줘서 낙폭이 좀 줄어드니까, 손실폭이 줄어드니까 많이 정리를 하셨다고 보여집니다. 그게 벌써 삼성전자 고점 찍은 게 벌써 언제죠? 이 년 됐죠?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유월이 우리 고점이니까 지금 이 년 동안 어떻게 보면은 고생 좀 하시다가, 어, 지금 손실을 좀 줄여서 나가는 게 아닌가라는 흐름이 보여지는데, 저는 어떻게 보-, 됐던간 우리나라 경기가 안 좋은 부분에서 부담이고 경기 침체가 오고 있는 것도 부담이지만, 지난번에 제가, 어, 우리 엠브이피 방송 때 말씀을 드렸었나요? 어, 스포츠카 경기하듯이 엑셀을, 브레이크를 어디서 밟아야 되는지, 어, 마음의 준비는 해놓고 가야 되겠지만 너무 일찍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결국 레이싱에서는 지게 된다는 것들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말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